산업구조의 다변화라는 측면 그리고 산업구조의 혁신이라는 측면에서 저희 4차 산업혁명 전략펀드 제주에서 굴리고 있는 이 펀드가 시작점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규모는 계속해서 확장을 해 나가고 있고 지사님 공약사항으로는 2천억까지 만드는 게 지금 목표입니다. 이런 기회가, 이런 불꽃이 꺼지지 않도록 저희가 계속해서 기름을 들이붓고 불을 더 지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이구, 어이구. 네, 프로그램 전문가입니다. 이야, 이렇게 귀한 거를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좀 많이 애정을 좀 담아서, 애정과 열정을 담아서 좀 해주십시오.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먹는 카카오.
예. 우리 지난번에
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는 먹는 카카오입니다. 먹는 카카오입니다. 먹는 카카오입니다. 오늘 카카오로 준비했습니다.
먹는 카카오?
네, 먹는 카카오입니다.
어떻게 먹는 겁니까? 우리 제주도의 행정조직도 이 IT라든지 창업 지원에 관한 이 부분은 과감하게 우리 국장부터 전부 민간에서 개방형으로 공채를 했고, 여기에서 아마 민간에 의해서 들어온 수혈된 이 전문가 또는 이 경험자들이 행정을 바꿔나가는 그런 모범을 만들어가지 않을까 생각하고, 저는 거기에 병풍이 되고 거기에 힘을 실어넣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 제주의 스타트업 그리고 우리 벤처캐피탈을 중심으로 한 투자자들하고 이 만남은 이 경험들이 서로 공유돼 나가면서 이게 자신감으로 이어져 나간다면 앞으로 시간이 가면서 점점 탄력이 붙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행정이나 우리 제주 지역사회에서도 우리 스타트업 창업하시는 여러분들과 또 여기에 투자의 비전을 갖고 도와주시는 많은 분들에게 저희들이 더 열정과 제주도의 어떤 여건의 향상으로 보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